어, 재판, 저는 한 번도 이런 재판 안에 들어가 보고 이렇게 앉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이제 앉았다니까 어, 지금 가슴이 살이 찢어지고 나올 것 같아요. 지금 툭, 툭, 툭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재판부가 입장하십니다. 자리에서 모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재판에 앞서 오늘 사건 내용을 다 같이 영상으로 본 후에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보시죠.
단짝 친구처럼 늘 함께 붙어다니며 어떤 형제보다 우애가 깊기로 소문난 형 준수와 동생 준서 형제. 그리고 사건 당일, 같은 반 친구 나국대에게 괴롭힘을 당하게 된 동생.
늦게 끝났네? 야, 형 좀 봐봐. 야, 너 얼굴이 왜 이래?
아, 좀 냅둬.
누가 때렸어?
아, 몰라.
형 준수는 화를 참지 못하고 동생을 괴롭힌 나국대를 찾아간다.
야, 나국대!
나?
네가 내 동생 건드렸지?
준수와 나국대의 실랑이 끝에 예기치 않은 사고가 발생한다. 바로 나국대가 다리를 크게 다치게 된 것. 결국 이 사건으로 형 준수는 나국대에 대한 폭행죄로 드림키즈 법정에 서게 됐다. 동생 때문에 나국대를 다치게 한 형, 과연 유죄일까 무죄일까?
저는 이 사건의 당사자 나국대군을 증인으로 신청합니다.
나국대군 오셨으면 증인석으로 나와, 나오십시오.
선서하세요.
선, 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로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언제 어떻게 어디서 밀었습니까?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김준서가 밀었습니다. 넘어지는 순간 발목에 부상을 당했습니다.
모든 것을 영상을 보신 대로입니다. 한 살이나 어린 동생을 때렸고 다리도 다치게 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때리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행동입니다. 저희 검사팀은 김준수를 폭행죄로 기소하는 바입니다. 재판장님 부디 김준수 군을 처벌해 주십시오.
어떤 이유로든 폭력은 용서받을 수 없는 범죄이므로 형은 처벌받아야 한다는 검사팀.
변호사팀도 의견을 얘기해 주세요.
제 의료인 김준수 군이 아무 이유 없이 나국대 군의 다리를 다치게 했다면 저는 이 재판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나국대 군이 김준수의 동생 준서를 괴롭히지 않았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때리는 것은 나쁜 것이지만 동생을 사랑하는 마음에 피고인은 어쩔 수 없이 나국대군을 때렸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이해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동생을 먼저 괴롭힌 나국대에게 사건의 책임이 있으므로 형은 무죄라는 변호사팀.
증인, 김준서 동생을 어떻게 괴롭혔나요?
괴롭힌 적 없습니다.
이 티비로 봤는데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나쁜 짓들의 증거가 있습니다. 화면 보시죠.
동생에게 온갖 심부름을 시켜온 나국대. 게다가 여러 번 때리기도 했다는 변호사팀의 결정적 증거.
이것 보세요. 저기 나국대 군이 때려서 이렇게 멍까지 들었다고요. 한두 번이면 말을 하지. 성이랑 혀, 사이도 안 좋아졌고요. 성적까지 떨어졌다고요.
의있습니다. 이 사건과 상관없는 영상입니다.
영상입니다.
상관이 없다니요. 준수군이 나국대를 찾아간 이유가 동생 준서 때문에 이미 밝혀진 사실이라고요.
네, 저희가 증거를 받아들일지 여부를 한번 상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찰 측이 이, 이 증거가 이 사건이랑 관계가 없다고 받아들여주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사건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관련 있는 것 같아요.
관련 있는 것 같아요?
네.
관련 있는 것 같아요?
네, 평소에 괴롭혔다는 것을 보여주니까 더 심하다는 거니까.
관련 있는 것 같아요?
네.
변호인팀 증거를 바, 받아들이겠습니다.
나국대를 때릴 만한 이유가 있었다는 변호사팀의 주장이 받아들여진 상황. 검사팀이 불리해진 가운데
김준서 군이 맞았다고 나국대 군이 맞아야 할 때 권리가 있습니까? 꼭 때려야 됩니까? 말로 대화할 수 있는데. 저희 검사팀은 나국대 군에 관한 새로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촉망받는 축구선수로 국가대표의 꿈을 향해 누구보다 열심히 노력해온 나국대.
좋아! 역시 다음 국가대표는 나국대야. 잘했어. 세계적인 스타 될 수 있어.
그러던 어느 날 형 준수와의 사건이 발생하고
이발로 축구를 한다는 건 무리입니다. 축구는 이제 포기해야 합니다.
축구 국가대표의 꿈은 영원히 사라지고 말았다.
그 형이 그 나국대 군을 그 계단에서 굴르게 했기 때문에 다리가 부러져서 그 국가대표 꿈을 못 이뤘습니다. 그 여러분도 변호사 측도 그 꿈도 있을 거 아닙니까? 다 꿈은 다 있는데 그 나국대 군은 꿈을 못 이뤘습니다. 그 하나밖에 없는 꿈을. 근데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증인 신청한 사람 더 있나요?
네, 저 있습니다. 축구 감독입니다.
이 사건 때문에 나국대의 꿈이 좌절됐다는 검사팀 주장에 힘을 실어줄 증인.
질문이 있습니다. 원래 나국대 군이 다리를 다쳤습니까?
아니요. 지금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계단에서 굴러서 다리가 부러진 겁니까?
제가 알기로는 저 김준수 군과 싸우다가 밀었기 때문에 다리를 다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때 무언가 준비하는 변호사팀.
증인 김 감독님이 거짓으로 이야기를 하셨는데요. 저희에게는 증거가 있습니다.
증거를 제출해 주십시오.
어디 보자요. 볼래요.
네, 저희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사건 때문에 다친 것이 아닐 수 있다는 변호사 측의 주장.
네, 이제 증거 조사는 모두 끝났고요. 이제 마지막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최후 진술만이 남은 상황.
김준수 군은 나국대의 꿈을 사라지게 한 것에 대한 벌을 받아야 합니다. 따라서 징역 일 년을 청합니다. 이상입니다.
나옥대군도 꿈을 잃고 슬퍼했던 것처럼 이 재판에 피고인의 꿈과 희망이 달렸습니다. 피고인을 용서해 주세요.
어떻게 판결을 선고할지 합의를 하고 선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죄인 것 같아요? 무죄인 것 같아요?
저는 유죄라고 생각해요.
이백, 삼백, 아, 사백육십오만 원.
사백육십오만 원은 조금 많은 것 같고.
왜요?
어,
네, 그래도 오만, 오백만 원까지 쓸 수 있다고 했잖아요.
오백만 원 이하를 할 수 있는데, 어, 저는 저도 벌금을 하는 것에 동의를 해요. 징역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교도소에 가는 건데, 우리 김준수 피고인이 이제 아직 어린데
학생이니까 뭐 그런데 갇혀있기는 좀 그러니까.
네. 이제 판결을 선고하겠습니다. 피고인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무언가 깊게 고민하는 가람이. 과연 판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그러면 지금 그러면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여기에서 화해하실 생각 혹시 있습니까?
화해를 제안하는 가람희의 돌발 발언에 모두가 깜짝 놀랐는데요.
나국대군 화해를 할 겁니까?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꿈이 사라져서 슬픔에 처했을 때 자기라고 생각해보고 한 번, 한 번만 용서해줬으면 좋겠어요.
빨리 다리가 치유돼서 축구를 다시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미안하다.
받아들이겠습니다.
피고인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고 그 받아들여도 되는 겁니까?
네.
법원까지 와서 이러는 것보다 그냥 서로서로 사과하고 화해하고 끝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화해를 할 생각 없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 사건은 유죄인지 무죄인지를 따지지 않고 재판을 마치겠다는 뜻입니다. 네, 이상으로 피고인 김준수에 대한 재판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결과 진짜 잘 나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열심히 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수고했습니다.
싸우지 마세요.
알았어요.
이런 일이 있으면 제가 그때는 체포할 거예요.
네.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해야, 구해야 한다는 가장 기본적인 어, 인간의 도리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을 잘 해줬기 때문에 어, 그런 아이들의 어떻게 보면 순수함 때문에 오늘 재판 결과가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법조인이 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정의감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말하는 전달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양심에 따라 올바른 판단을 하는 공정함이 있어야 합니다.
검사, 변호사랑 판사 이런 게 없으면 지구가 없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판단과 이런 걸 안 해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하면 전쟁도 마음대로 일으키니까.
만약에 자기 마음대로 막 사람을 때리고 막 폭력을 해봐요. 그거 안 되잖아요. 그래서 딱 법이 정해져 있어야지 어, 이렇게 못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사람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기 위해 어려운 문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결하며 법조인 도전에 성공한 드림키즈 대원들. 다음 도전도 잘할 수 있겠죠?
넌 얘, 얘 동생이랑 알라비 빠바 빠바고 알라비. 아, 너희 둘이 서로 잘한다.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소름 끼친다.
삼십 삼십 몇 킬로? 삼십사 킬로?